할렐루야. 오늘 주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케냐 outreach 팀 오늘 저녁에 출발하게 될 텐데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제가 없어도 기도의 자리에서 더 힘껏 기도해 주시고 또 교회를 잘 지켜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당부합니다. 예, 아멘. 할렐루야. <laughs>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목자가 되십니다. 이는 우리가 한 말이 아니라 예수님이 친히 우리들에게 전해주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목자다. 그것도 나는 선한 목자다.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어버릴 줄 아는 것이 선한 목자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하시는 일은 양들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이다. 오늘 성경 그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어요. 우리 39절 말씀을 먼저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39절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아멘. 너무나 감동적인 말씀이지 않습니까? 내게 맡기신 하나님의 일은 내게 주신 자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그들을 다 내가 끝까지 돌보고 책임지고 마지막에 살리는 것이 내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결코 잊지도 않고 잃어버리지도 않고 마지막 그날까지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 예수님의 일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는 일들 뭐 대단한 것 같아도 보잘것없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많은 것을 이루는 것 같아도 그거 대단한 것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예수님의 일은 분명하니 그것은 우리를 결코 놓치지도 않고 잃어버리지도 않고 마지막 끝까지 지키는 것이 예수님의 일이다. 그거 내가 할 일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다. 아무리 우리의 삶이 어렵고 힘들고 고난을 만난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결코 우리를 놓치지 않을 것이고 끝까지 우리를 책임지실 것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맡겨진 삶의 자리를 정말 잘 감당해내고 인내가 필요할 때는요 참고 견디고 또 승리해야 될 때가 되면요 또 끝까지 승리하여서 하나님과 함께 정말 주님의 일을 다 완성해 가시는 성도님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요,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예수님의 강론이 시작되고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 같이 요한복음의 구조예요. 아주 중요한 사건을 먼저 행하시고 그것이 표적이 되었던 또 사건이 되었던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 난 뒤에는 그것과 연관된 예수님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강론이 이어지게 됩니다. 오늘 요한복음 6장은요, 오병이어의 사건이 딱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 설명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오늘 두 가지를 살펴보게 될 텐데, 우리가 먼저 볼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않고 영원한 것을 일할 줄 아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우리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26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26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난 다음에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기록된 예수님이 행하신 사건들 중에 가장 인상적인 사건이었고 그 사건을 계기로 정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어요. 근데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을 꾸짖으면서 너희가 나를 따라오는 것은 표적을 본 것 때문이 아니라 이 떡을 먹고 배부르기 때문이라 이야기합니다. 즉 하나님이 보여주신 하나님 나라에 대한 표적, 사인을 보고서 그것에 감동해서 예수님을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떡을 먹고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리들을 보면서 정곡을 찌르는 말씀이에요. 너희들이 왜 나를 따라오고 있느냐? 너희들이 왜 나한테 열광하는 것이냐? 너희들이 정작 원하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 영생이 아니라 이 땅에 먹을 것 때문에 나를 쫓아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도 뭐가 다른 것일까? 어쩌면 우리도 비슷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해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을 가진 이유가 무엇일까? 왜 여기 나와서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것일까? 어쩌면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우리도 예수님이 베푸신 떡 때문에 그것을 먹고 배부르고자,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이 땅에 복을 받고 우리가 뭐 이 세상의 것을 누리고자 우리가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 신앙의 방향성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 훌륭하죠. 귀하고 감사한 것이 맞는데 혹시 우리도 이 세상의 떡에만 관심을 갖고 이 세상에서 받게 되는 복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다면 이 예수님 말씀과 전혀 다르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이 땅의 떡에 관심을 갖고 나아오는 것은 아닌가 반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빛의교회 가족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있다면 우리 마음에 이제 이 세상의 떡에 대한 관심을 내려놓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표적과 하나님의 나라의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신할 줄 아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제 묵상한 것 같이 우리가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바는 이 땅에 내 몸의 안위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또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26절에 아주 엄하게 꾸짖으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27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7절도 읽겠어요. 시작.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치신 자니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예수님의 권면의 말씀은 너희가 썩을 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썩을 양식을 구하는 인생이 되지 말고 썩지 않을 영원한 양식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예수님의 말씀이 맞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우리의 삶의 방향성에 대해서 분명히 가르쳐 주고 계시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할 것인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무엇을 위해서 사용해야 될 것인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썩어질 것, 영원하지 않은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지 말고 썩지 않을 것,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짐 엘리엇 선교사님에 대해서 그래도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짐 엘리엇 선교사님의 이 유명한 일화가 생각이 났어요. 그의 일생을 다 소개하기에는 너무나 짧지만 아주 아주 이렇게 함축해서 얘기해 보면은 이제 대학을 막 졸업한 이 학생이 에콰도르에 있는 아우카 족속에게 복음 전하기 위해서 4명의 동료들과 같이 비행기를 타고 그 멀리까지 가게 됩니다. 양식을 준비하고 먹을 것을 준비하고 그래서 그곳에 이제 떨어뜨리고 또 가능하다면 그곳에 복음까지 전하기 위해서 아주 젊은 이제 막 대학을 졸업한 아주 엘리트 학생들이 이제 아우카족의 복음 전하기 위해서 이제 짐 엘리엇이라는 선교사와 같이 떠났는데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수소문을 하고 찾고 찾고 찾았는데 결국에 그 아우카 족속에게 순교하게 되었어요. 원주민에 의해서 순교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 그들에겐 총도 발견된 것을 보면은 자기의 몸을 지키기 위해서 총도 사용하지 않은 것이 나중에 드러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이 사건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그가 남긴 아주 유명한 한마디가 있는 거예요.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은 바보가 아니다. 이 말을 남긴 거죠. 자기 자녀에게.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그건 바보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목숨을 원주민들에게 다 내어주면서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을 포기하는 것은 바보가 아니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 말씀 보면서 이 짐 엘리엇 선교사의 말과 연결이 되더라고요. 우리가 썩지 않은 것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겠죠. 썩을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위해서 열심히 수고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영원한 것을 위해서 이 세상의 허망한 것을 포기하는 것은 그거는 바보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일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썩을 것을 위해서 일하는 것은 어리석은 사람이고 썩지 않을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썩을 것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없어질 것을 위해서 정말 영원한 것을 낭비하는 어리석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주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것을 위해서 영원하지 않는 것, 썩어질 것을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가 살아가게 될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무엇이 더 우리에게 소중한 것일까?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정말 가치 있는 삶이 되는 걸까? 썩을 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썩지 않은 영원한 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빛의 교회 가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 썩지 않을 것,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란 무엇이냐? 오늘 29절 예수님 이렇게 말씀을 이어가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썩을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일해라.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말하니까는 그런 사람이 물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냐? 그 질문이 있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일, 썩지 않을 것을 위해서 일해라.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러면 하나님의 일이란 무엇이냐? 이 29절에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중요한 말씀이고 아주 감사한 말씀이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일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서부터 하나님 백성의 삶이 비로소 시작이 되고 하나님의 역사도 시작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하는 모든 일들은 그 겉모습은 좀 비슷해 보일지는 모르지만 본질적으로는 매우 큰 차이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NGO와 교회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아주 좋은 학교, 유명한 학교, 좋은 일을 많이 하는 학교와 좋은 일을 많이 하는 병원과 교회와 본질적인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겉 모양은 매우 닮아 있을 수 있습니다. 양상은 닮아 있다고 말합니다. 교회가 하는 일도 NGO가 하는 일도 어려운 곳에 가서 집도 지어주고 그들에게 양식도 건네주고 또 그들을 위해서 선한 일도 하고, 좋은 병원이 하는 일들은 어려운 사람을 찾아가서 그들의 병도 고쳐주고 그들에게 상담도 해주고 그들의 정신도 돌봐주는 일, 그 모든 일들이 교회와 NGO, 교회와 좋은 병원들, 교회와 훌륭한 기업이 하는 일들의 겉 모양은 닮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질적인 차이점이 어디에서부터 말미암느냐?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것 같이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분을 믿는 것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는 거죠.
즉 겉모양은 닮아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훌륭한 일임에 맞아요. 그러나 교회는 우리의 본질은 어디에서부터 출발하는가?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에서부터 출발한, 거기에서부터 열매 맺기 시작한 것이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고 교회의 사명이 될 수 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히 썩지 아니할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건네주는 것까지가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빛의교회 성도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오늘 출발해서 케냐 땅에 가서, 맞아요. 우리가 그곳에 가서 가르쳐주는 것도 교육도 하고 양식도 나눠주고 다 할 거예요. 근데 그것의 본질적인 것은 무엇인가? 결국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믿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아주 본질적인 사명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말씀을 이어갈 필요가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썩어질 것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위해서 살아가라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썩어질 것을 위해서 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구하는 신앙이 돼야 되겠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은 사실 여기에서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도, 우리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도 사실은 우리의 가정의 문제, 우리가 오늘 일용할 양식들, 사실 우리는 이것을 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영원하지 않은 것을 구하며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분들을 전 책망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몸이 아프니까 여기 와서 기도하죠. 우리 가정에 문제가 있으니까 여기 와서 기도하죠. 내가 오늘의 양식이 없으니까 여기 와서 기도하면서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거기에서 출발했다 하여도 거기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주님을 만났다면 영원히 썩지 아니할 양식을 구하는 것으로 옮겨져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의 것을 구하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건강을 구하고 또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양식을, 오병의 양식을 받아 먹는 것이 나쁜 것이 아니라 그 오병의 양식을 받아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건강을 회복하고 거기에 머물지 말고 영원한 양식이 되신 예수님에게까지 옮겨가는 것이, 이것이 신앙이라고 하는 거예요. 잘 오셨어요. 그리고 열심히 기도하셔요. 열심히 기도하되 이 땅의 것만 구하지 말고, 처음에는 이 땅의 것을 구하였지만 여러분의 신앙이 점점점 더 옮겨져 가서 나중에는 영원한 것, 썩지 않을 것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되는 것은 우리가 구해야 될 영원한 양식은 예수님이 되시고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우리 35절의 말씀이 매우 중요한 말씀인데 35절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면서 결국에 예수님이 하시고 싶었던 말씀이 이 35절이에요. 그들에게 다 양식을 다 나눠주면서 결국 예수님이 보여주셨다는 메시지. 오병이어의 기적은 그림 언어일 수 있겠죠. 그냥 그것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오늘 35절에 이야기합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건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떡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생명의 떡이 가진 특징이 무엇이냐? 광야에서 먹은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맞지만 그것은 오늘 먹으면 내일 배고프게 될 유한한 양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먹었던 만나도 하나님이 내려주신 하늘의 양식임에 맞습니다. 그러나 그 양식은 오늘 먹어서 배가 부르지만 내일은 또 배고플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늘에서 하나님이 내려주신 것이면 동일하지만 영원한 양식이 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원한 양식이 되어서 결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게 되는 우리의 생명을 주는 영원한 양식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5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주께 나오는 자마다 결코 주리지도 않고 목마르지도 않게 될 것이다. 사실 이 말씀이 제일 처음에 등장한 것은 요한복음 4장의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였어요. 예수님은 일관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사마리아 여인과의 대화요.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여러분, 우리가 좋은 것을 먹고 실컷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것은 이 세상의 양식이 유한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에 주님께서는 이 세상의 양식을 먹으며 목말라 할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예수님 말미암아 생명의 떡을 먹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예수님을 만난 자만이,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자만이 영원히 배부르게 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35절의 말씀이 너무너무 귀하고 한 글자 한 글자 빼먹을 수 없는 것이에요. 주님께 나아가는 자는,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 기도하는 여러분들 모두 기도할 때 주님께 나아가 여러분의 모든 문제를 주님께 아뢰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하늘의 생명을 맛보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원한 양식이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고 예수님을 굳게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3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38절 말씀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아멘. 성육신 사건을 예수님이 직접 매우 잘 설명해 주시는 말씀이에요. 나를 만나는 자마다 목마르지 않고 나를 만나는 자마다 영원히 배가 부르게 될 것이다. 그런데 내가 이곳에 너희들을 위해서 온 것은 하나님의 나를 이곳에 보내주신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이 이래야 되겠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의 이유가 이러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기보다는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맞겠구나. 우리는 이 땅에 와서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맞겠구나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 뜻을 이루면 그래도 기분이 좋고 또 행복하고 감사하죠. 내가 그렇게 원했던 것, 또 혹은 또 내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것, 내가 그렇게 뭐 만나고 싶었던 것, 뭐 내 뜻을 이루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서 우리의 삶이 내 뜻을 이루면 뭐 잠시 기쁘고 좋을 수 있겠지만 마치 이 세상의 양식을 먹으면 잠시 배부를 수 있는 것과 같이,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면 그것은 우리의 삶이 잠시 기쁘고 잠시 즐거운 것이 아니라 영원히 기쁘고 영원히 즐거워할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누릴 수 있는 복을 얻게 된 것이 아니냐, 그런 생각 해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 열심히 몸부림치면서 살고 그래서 잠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헌신하게 된다면 우리 잠시 기쁨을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의 삶의 영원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해보게 되는 거예요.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뜻도 이루시고 하나님의 뜻도 더 크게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야지 좀 되겠죠? <laughs> 사람들이. 근데 분명한 것은요, 오늘 예수님 말씀이 일관됩니다. 이 세상의 것은 우리에게 잠시 배부르게 할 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양식은 우리가 영원히 목마르지도 않고 배고프지도 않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잠시 기쁠 수 있습니다. 잠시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것은 정말 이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기쁨을 소유하게 되는 너무나 복된 삶이 되는 거죠. 우리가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배워갔으면 좋겠어요. 내 뜻을 이루고 내 뜻을 완성해 가는 것을 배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런 것이구나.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때 참 세상과 비교할 수 없는 영적인 만족이 내게 있구나. 또 그것을 이루어가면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나에게 진짜 복된 삶이구나. 이런 것들을 배우고 또 이런 것들을 연습해 가면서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보면 이렇게 연결되고 있는 거예요. 39절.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말씀인데 39절 읽고 마칠게요. 시작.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해야 될 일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내가 너희를 놓치지 않는 것, 내가 너희를 잃어버리지 않는 것, 끝까지 너희들을 책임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내가 해야 될 일이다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죠. 너무너무 감사하죠. 오늘도 주님이 여러분 곁에서 여러분을 꼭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주와 동행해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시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썩어질 양식을 위해서 구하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마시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위해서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오늘도 이 세상에서 누리게 되는 잠시 잠깐의 기쁨, 만족, 그것을 쫓아가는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마시고 썩어 없어질 것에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에너지를 낭비하지 마시고 썩지 아니할 영원한 것을 바라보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을 영원하게 하실 생명의 떡이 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예수님만 붙들고 그 예수님 앞에 나아가 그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함께 기도합시다.